이번 영상에서는 인기 있는 뜻의 단어 발음 같이 배우고 맞춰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발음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 발음, 발음 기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절은 1, 2, 3, 세 개 음절이 있습니다. 첫 소리 P예요. 공기 막았다가 터트립니다. P. 네, 그리고 A 소문자 발음 기호인데요. 긴 O 모양을 벌리면서 소리는 R라고 냅니다. 어, 어. 네, 이렇게요. 길게 올라갔다 내려온 리듬으로 여기 점점이요. 길게 표시입니다. 그래서 어, 어 해서 첫 번째 음절은 pa, pa가 됩니다. 두 번째 음절 또 p, p 하시고요. J 소문자 들어있죠. 이 발음은요. 이, 이 라는 소리를 내요. 혀끝 아랫니 안쪽에 대셔서 지그시 살짝 밀어내려요. 이, 이. 네, 이런 소리예요. 그리고 U 소문자는요. 입술 앞으로 동그랗게 내밀어서 U 하는 소리입니다. 앞에 이 하고 U 하고 연결하면요. U, U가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음절 P, P. 세 번째 음절 L입니다. O 하고 혀끝 윗니 안쪽과 잇몸도 닿도록 올리셔서 O 하고 떼면서 L 합니다. L, L. 그리고 이 소문자와 R이 오는 R 동반 모음 소리인데요. 약하게 짧게 R, R 하는 소리예요. 혀뿌리를 목구멍 쪽으로 살짝만 긴장 주듯이 당깁니다. R, R 이렇게 해요. 약하게 발음하셔서 L, R 하죠. L, L 합니다. 음절 3개 연결하면 popular가 되는 거예요. Popular. 강세는 여기 첫 번째 음절에 있습니다. Pa 가장 강하게 높게 길게 해주셔서 popular, popular 이렇게 발음합니다. 천천히 같이 해볼게요. Popular, popular. 빨리도 해볼게요. Popular, popular. 네, 이렇게 발음하고요. 두 번째 발음은 여기에 U 대신에 p, p 하고 여기 U 대신에 보면 이 소문자 거꾸로가 있잖아요. 입술만 살짝 대셔서 어라고 소리를 내지만요. 입 모양 때문에 으 소리가 들어간 어 발음이에요. 약하게 짧게 어, 어. 네, 이렇게 소리를 내시면요. 페, 페. 그래서 popular. 네, popular, popular. 그냥 힘 빠진 모음 소리죠. Popular, 페, 페, 페. 이게 더 편하기 때문에요. 이렇게 popular, popular 이렇게 발음해도 약간 저희가 듣기에는요. popular, popular 하는 것처럼 들려요. 유사하게 들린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첫 번째 예문은요. 대중화되어 가고 있어 라는 문장이에요. It is becoming popular 입니다. 표현하는 소리로요. 먼저 해볼게요. It is becoming popular. 한 번 더요. It is becoming popular. 네, 빨리도 해보겠습니다. It is becoming popular.
It is becoming popular. 네, 다음은요. 조금 이제 popular 힘 빼시고 popular 하지 마시고요. 그냥 popular, popular 편하게 해볼게요. It is becoming popular. It is becoming popular. 두 번째 예문은 가장 인기 있는 음악이 뭐야? 라는 표현입니다. What is the most popular music? 두 번 같이 해볼게요. What is the most popular music? What is the most popular music? 네, 빨리 두 번 해볼게요. What is the most popular music? What is the most popular music? 네, 다음은요. 여기 모음 약하게요. Popular, popular, popular 이렇게 발음해 볼게요. Where's the most popular music? Where's the most popular music? 네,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Popular, popular. 예, 두 가지 다 가능하고요. 네, 마지막으로 Forvo의 원어민이 직접 녹음해 놓은 발음, 여성 발음 두 번, 남성 발음 두 번 들어볼게요.
Popular, popular.
Popular, popular.
네, 잘 들어보셨죠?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댓글 감사드리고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